네, 그러면 저희 7강 도형 정렬, 채우기, 효과, 윤곽선 이런 것들을 저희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예제 한번 열어볼게요. 이 파일에 열기 하셔가지고 여기 왼쪽에 문서방 나오면은 전문가정 엑셀 2010 소스 더블 클릭하시면 1 엑셀 2010 준비 더블 클릭하시면 이렇게 저희 목차 나옵니다. 그러면 저희가 07- 대중교통의 장단점 예제를 더블 클릭 하셔가지고 내보겠습니다. 그러면 도형이 그려져 있는 게 나와요. 그죠? 자, 그러면은 저희가 먼저 정렬부터 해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왼쪽 부분이 안 맞죠? 그래서 저희가 일정하게 왼쪽 부분, 왼쪽 정렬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 4개의 도형을 함께 선택을 해야 되는데요. 4개의 도형 선택하실 때는 저희가 주로 Shift 키 많이 쓰죠. 그래서 왼손으로 Shift 키 누르시면서 도형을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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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해줍니다. 그 다음 놓으시면 저희가 4개의 도형이 함께 선택이 되죠. 그러면 저희 오른쪽 위에 보시면은 서식이라는 메뉴 있고요. 메뉴 누르시면 여기 오른쪽에 맞춤 있습니다. 맞춤 누르시면 여기 왼쪽 맞춤 있죠. 눌러주시면 왼쪽으로 맞춰주죠. 그죠? 그 다음 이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사이의 간격 또 똑같이 맞추고 싶다. 그러면은 또 똑같이 오른쪽 위에 맞춤 누르시면 여기 세로 간격 동일하게 있습니다. 누르시면 맞춰주죠. 그죠? 네, 그래서 저희가 도형의 간격 이런 식으로 맞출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이 도형에다가 색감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대중교통의 장단점을 클릭을 하시고 저 위에 서식 눌러져 있죠. 도형 채우기를 해보겠습니다. 눌러서 질감 가시면은 다양한 질감이 나오죠. 그럼 저희가 여기 녹색 대리석이라는 거 한번 해보고요. 자, 그 다음에 저희 장점 단점도 해보겠습니다. 장점 단점에서 장점 누르시고요. 마찬가지입니다. 도형 채우기 가가지고 질감 되시면 이렇게 여러가지 질감 나오는데요. 저희 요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크 들어가죠. 단점도 해볼까요? 단점 누르시고 위에 도형 채우기 들어가셔서 질감 들어가신 다음에 얘는 저희가 한번 요거 한번 해볼까요? 모래.
아, 그 질감 들어가면은 이렇게 만들어진 질감으로 넣을 수 있구나 라는 거고요. 나머지 사각형은 저희가 색감을 다 다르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교통비 절감 클릭하시고 다음 도형 채우기 눌러서 저처럼 주황 강조 6번 색을 넣습니다. 넣었는데 여기다가 그라데이션 한번 넣어볼게요. 도형 채우기에서 그라데이션 가셔가지고요. 저희 어두운 그라데이션 중에서 첫 번째 거 선형 대각선 왼쪽 위에서부터 오른쪽 아래로 그라데이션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그럼 넣어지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도형도 클릭하시고, 자, 도형 채우기 들어가셔서 표준색에서 주황색 선택하시고 또 도형 채우기 들어가셔서 그라데이션에 어두운 그라데이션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거. 네. 자, 이런 식으로 나머지 색은 여러분이 제 거를 보면서 한번 해보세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이 도형에다가 색감을 한번 채워봤고요. 이번에는 저희가 다양한 효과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 대중교통의 장단점 눌러가지고요. 자, 위에 도형 효과 가시면 기본 설정에서 여기 세 번째 거 기본 설정 3번이라는 효과를 넣으면 이렇게 조금 모양이 달라지죠. 그죠? 이번에는 저희가 장점, 단점을 같이 한번 효과를 넣어 볼게요. 그럼 먼저 장점 누르시고 Shift 누르시면서 단점을 클릭합니다. 그럼 같이 선택이 되죠. 그럼 같이 효과가 들어가거든요. 그럼 위에 서식 누르셔가지고요. 그리기 도구 서식입니다. 도형 효과 누르시고 입체 효과 가셔서 여기 딱딱한 가장자리라고 저처럼 설명 나오는 거 누르시면은 이렇게 효과가 들어가고요. 요 직사각형도 4개 같이 선택해서 해보겠습니다. 교통비 절감 누르시고 왼손으로 Shift 키 누르시면서 나머지 네모 클릭, 클릭, 클릭 합니다. 그 다음 놓으시고 그럼 이제 4개가 같이 선택이 되죠. 그럼 위에 도형 효과 누르셔서 또 입체 효과 가신 다음에 맨 끝에 아트 데코라고 있습니다. 요거 누르시면 이렇게 효과가 들어갑니다. 네, 그래서 도형 효과에는 저희가 한 거 말고도요. 누르시면 그림자 반사, 네온, 부드러운 가장자리, 입체효과, 3차원 회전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넣고 싶은 걸 넣어보시고 만약에 마음에 안 드시면은 이렇게 위에 항상 상단에 없음이라는 것이 나옵니다. 그러면 아까 넣은 효과를 없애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효과를 넣었다고 해서 다시 되돌릴 수 없는 게 아니라 제가 입체 효과를 넣었는데 마음에 안 든다. 그럼 이게 없음이 있습니다. 항상 없음이 있으니까 없음 눌러서 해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가 테두리 윤곽선 해볼게요. 저희가 지금 이 4개의 도형을 선택을 하고 있는데요. 이 4개의 도형에 이 테두리를 좀 바꿔보겠습니다. 그래서 위에 도형 윤곽선 누르시면은 여기 저희가 윤곽선 없음을 하실 수도 있고요. 그럼 제가 지금 윤곽선 없음 4R 되니까 지금 윤곽선이 없어지죠. 보통 이걸 제일 많이 쓰는데요. 여러분이 테두리를 놔두고 싶으면 저희 책에서는 요 두께를 한번 조정을 해보라 합니다. 그래서 두께 마우스 대시면 이렇게 두께가 나와요. 그러면 저희가 여기 4분의 1 한번 해볼까요? 예, 요거 하시면 좀 얇아진다라는 거죠. 근데 보통은 저희가요, 네, 윤곽선 없음을 많이 하는 거죠. 예. 그래서 뭐 만약에 요 장점 단점은 요 지금 파란색 테두리가 있잖아요. 없애고 싶다. 그럼 장점 클릭하시고 Shift 키 누르면서 단점을 클릭을 하죠. 그럼 같이 선택이 되죠. 그럼 Shift 떼고, 자, 위에 윤곽선 눌러서 윤곽선 없음 하면은 아까보다 더 예쁘게 보이죠. 그죠? 네, 그래서 저희 여기 7단원은 도형 그리기, 뭐 채우기, 그 다음에 윤곽선 이런 것들 한번 해보셨습니다. 그럼 저희 9단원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